세 번째로 여성 나이가 서른여덟 세 이상이면서 육 개월 이상 불임일 때, 한마디로 고령 여성이라는 말이죠. 고령 여성이라는 말은 난자질이 좀 떨어진다는 말이거든요. 그래서 이것 또한 수정을 인공수정이 도와주지 못하기 때문에 시험관으로 바로 넘어가야 되는 케이스가 되겠고요. 네 번째로 에이엠에이치, 난소 나이가 일 미만일 때. 일 미만이라는 말은 남아있는 난자가 별로 없다는 말이에요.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난자를 더 없어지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서 다른 난임 원인이 밝혀져서 시험관을 그때 가서 하게 되면 좀 늦을 수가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빨리빨리 넘어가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다섯 번째로 자궁내막증 삼, 사기 또는 난소기능 저하가 동반된 자궁내막증. 자궁내막증이 심할 경우 난소에만 자궁내막증 혹이 있는 게 아니라 자궁벽에도 그리고 난소 표면에도 복강 내에도 자궁내막증 조직들이 막 묻어 있습니다. 근데 이 자궁내막증 조직에 난자가 노출되면 난자가 질이 안 좋아져요. 그래서 어, 배란을 시험관으로 바로 뽑아주는 게 오히려 난자질 저하를 막을 수 있고 이제 임신을 도와주는 방법인 거죠. 그래서 위 다섯 가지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그렇게 오랫동안 지체하지 마시고 바로 시험관으로 넘어가서 임신 빨리 잘 성공하시길 바랍니다.